1, 2년이 지날수록 더더욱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택배도 되고 직접 오셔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종식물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울타리로 가장 많이 사랑받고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나무가 사철나무인데요. 그 사철나무 중에 황금색 잎을 띤 황금잎 사철나무, 그래서 황금사철이라고도 불리는 지금 이 나무는 둥근잎 황금사철나무입니다. 황금색의 울타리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새로 신품종이 나온 건데요. 둥근잎이 좀 더 색깔이 이쁘고 추위에도 좀 더 강한, 그래서 신품종으로 사람들한테 인기가 좋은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이 나무는 울타리로 쓰일 때 꼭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이대로 그대로 키우시는 게 아니에요. 울타리를 하실 때는 15cm 간격, 30cm 간격 이런 식으로 심으세요. 지그재그로 두 줄을 심기도 하고 한 줄로 심기도 하고, 그러면서 울타리를 만드시면 이 울타리를 만드신 다음에 똑같은 높이로 잘라주십니다. 처음에 잘라서 심으면 또 안 맞아요. 또 잘라야 돼. 그렇기 때문에 심어 놓으시고 일률적으로 쭉 높이를 맞춰서 자르시면 되는데, 처음에 높이를 맞춰서 잘라도 심으실 때 깊이가 약간씩 차이가 나요. 하기 때문에 심어 놓고 자르시는 게 좋습니다. 자르는 이유는 우선은 사철나무는 상록이면서 길다랗게 크다 보니까 쓰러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뿌리는 잘려져 있기 때문에 힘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가 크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이 나무가 뿌리를 잡으면서 정상적으로 생육을 하려면 지상부도 잘라주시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조경을 하는 분들은 심어 놓으시고 전지를 하세요. 높이가 똑같이 보이면 굉장히 이쁘거든요. 그렇게 이쁜 정원에 울타리를 하실 때는 꼭 심어 놓고 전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나무는 농가에서 너무 간곡히 부탁을 하셨어요. 나무를 좀 지금 처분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너무 많이 했어요. 저희는 황금사철나무를 원래 취급을 잘 안 해요. 저희가 관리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대량으로 많이 찾는 나무인 거는 아는데, 저희도 이제 나무 종류가 너무 많거든요. 하다 보니까 이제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한 10번은 전화하셨어요. 제일 싼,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그렇게 보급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 기회가 일반 사철나무와 비슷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황금사철나무가 굉장히 비쌉니다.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정원에 울타리로 하기도 어려웠는데 국내에서 제일 저렴한 가격. 지금 이 나무는 1m에서 보통 1m 20, 때로는 1m 50까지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1m에서 1m 20 정도 되는 나무인데 저희가 2,500원씩 해서 한 단이 10개가 한 묶음이거든요. 10개 한 묶음이 한 단인데 한 단씩 해가지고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저렴하게 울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마치려고 하는 나무이기 때문에 다른 데 가서도 이 가격을 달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데서는 뭐 비싸다고 이 얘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번에 농가를 부탁을 이제 들어드리려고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가격은 뭐 다음번에는 없는 가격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식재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택배가 됩니다. 그래서 택배로 판매를 할 거고요. 직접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택배를 할 경우는 보통 한 단에 한 박스밖에 안 돼요. 부피가 이제 크다 보니까 한 단을 한 박스에서 넣어서 보내다 보면 한 단이 택배비가 이제 보통 5,000원 정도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10단을 사신다면은 5만 원이 되고 20단이면은 10만 원이 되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좋은 아이들로 골라 가시는 게 오히려 더 좋거든요. 택배도 되고 직접 오셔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햇빛을 많이 볼수록 황금색으로 변합니다. 심으시고 햇빛이 많아지면 황금색으로 변하게 돼요. 그리고 내년부터 후년부터 더더욱 노란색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셨을 때는 황금색이 일부가 안 나오기도 해요. 이거는 농가에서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너무 조건을 잘 맞춰주다 보니까 영양분과 햇빛이 적게끔 해서 나무를 키우는 과정에서 이제 나타나는데, 이 나무는 황금 사철나무가 맞고요. 이 나무가 햇빛을 많이 보게 되면 1, 2년이 지날수록 더더욱 노랗게 이뻐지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잎을 보면 위에 부분이 더 노란색을 많이 띱니다. 위에 부분이 노란색을 더 많이 띄우는 이유는 햇빛을 그만큼 많이 봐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노란색을 띠는 거는 햇빛하고 많이 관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쁜 노란색은 햇빛을 많이 보는 자리에서 노랗게 잎이 나오게 되고, 지금 황금사철 같은 경우는 강원도나 이런 경기 북부 이런 곳은 사실 힘들어요. 저희가 사는 곳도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어요. 바람이 너무 강하거나 너무 건조하거나 메마르거나, 그래서 보통 이제 봄바람이 굉장히 강한 곳은 추운 지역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권장하지는 않고요. 이 나무들은 따뜻한 지역, 그러니까 주변에 이웃집이 황금사철나무를 심었다, 사철나무를 심었다 그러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심지 않고 추운 지역이다 하시면 권장하지 않습니다. 아니, 심지 마세요. 제가 나무 팔아먹으려고 추운데도, 추운 지역도 월동 잘 되고 이렇게 저는 하고 싶지 않고요. 추운 지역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뜻한 지역이고 우리 옆집에서 심었는데 너무 이쁘게 크고 있다 그러면 심으셔도 됩니다. 제일 확실한 방법은 내 주변에 심겨진 나무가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사철나무는요, 토양을 안 가리고 굉장히 잘 커요. 그리고 굉장히 강인해요. 어느 정도냐면 한여름에도 뿌리에 흙이 없이 털어서 식재를 합니다. 그래서 공사 현장에서도 하자율이 없는, 잘 죽지 않는 나무예요. 그래서 조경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씁니다. 울타리로 심을 때도 죽지가 않기 때문에, 하자가 적기 때문에 이제 사랑을 또 많이 받고요. 이뻐서 사랑도 받지만 나무가 잘 사니까 초보자들도 쉽게 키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더욱더 사랑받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양은 크게 가리진 않습니다. 식재를 하시고 나면 뿌리가 잘렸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셔야지만 뿌리가 안착을 하고 나무가 클 수 있기 때문에, 나무 심어놓고 처음에만 물 주고 한 달 동안 비도 안 오는데 나무가 살길 바라면 그거는 잘못된 거고요. 보통 나무를 식재하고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물을 흠뻑 주셔야지 나무가 뿌리가 마르지 않으면서 활착을 잘 합니다. 그래서 나무가 성장하게 되는데, 이 나무를 심어 놓고 물이 부족하면은 나타난 현상이 우선적으로 잎이 떨어집니다. 잎이 쏟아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주시는 게 좋고요. 처음에 이식을 했을 때는 얘가 스트레스로 인해서 잎이 떨어지기는 해요. 하지만 이 아이를 심어 놓고 시간이 지나면서 잎이 계속 쏟아진다는 거는 뿌리를 갖다가 잡지 못하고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그럴 때는 물을 흠뻑 주기적으로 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잎이 쏟아진 다음에 주시는 것보다는 잎이 쏟아지기 전에 주기적으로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나무가 잎이 쏟아지고 했다는 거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심어놓고 물을 안 줬기 때문에. 그때는 한 발 늦을 수도 있어요. 하기 때문에 나무가 또 말라 내려간다. 이럴 때는 너무 전지를 안 했을 경우, 바람에 너무 많이 흔들렸을 경우는 또 이렇게 말라 내려갈 수도 있어요. 하기 때문에 나무를 심으시면 최소한 80cm 정도 높이로 자르세요. 때로는 60cm로 자르시라고 권장도 하는데, 지금 심으셨을 때는 80cm 높이로 일률적으로 반듯하게 자르신다면 담장도 이뻐지고 뿌리를 잡는 생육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상부는 꼭 전지를 통해서 잘라주신 게 좋고요. 저희가 나무를 사실 판매하면서 걱정을 많이 하는 게 있어요. 나무는 어떤 나무든 간에 화분에서 재배된 나무가 아니라면 전지를 해주셔야 돼요. 뿌리에 흙이 없는 나무는 특별히 더 전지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분으로 나간 나무도 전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희가 전지를 해서 내보내면 왜 전지를 했냐고, 왜 잘라서 못생긴 나무를 보냈냐고 하세요. 하지만 더 이뻐지기 위한 과정인데 그거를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잘 살리기 위해서는 전지를 해주셔야 돼요. 1m 정도 되는 나무라면 뿌리에 흙이 없을 때 60cm 정도 높이에서 전지를 해주셨을 때가 굉장히 좋아요. 뿌리가 잘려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지상부도 잘라서 식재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욕심 때문에 자르지를 못하세요. 아까워서. 하지만 그 아까워서 못 자르게 되면 나무가 죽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지는 꼭 필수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나무를 잘 살리는 방법은 다른 거 없습니다. 물 잘 주고 전지 꼭 해주시고 두 가지만 잘 해주셔도 나무는 잘 살게 됩니다. 너무 아까워서, 꽃을 보고 싶어서, 이건 너무 큰 욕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를 잘 살리는 방법은 두 가지를 꼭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빼곡한 울타리를 하고 싶을 때는 15cm에 하나씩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넓게 심는다면 30cm 하나씩 심는데, 가능하면 30cm에 하나씩 심더라도 두 줄로 지그재그로 심으시는 거예요. 30cm를 띄어서 울타리를 쭉 하는데, 하나 심고 하나 심었을 때 이 거리가 30cm라면 이 옆에는 지그재그가 되는 거죠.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래서 이쪽도 30cm 띄어서, 그래서 지그재그인 울타리를 만드셔도 좋아요. 이 간격은 15cm에서 20cm 정도 공간으로 하시고요. 그래서 나무가 이렇게 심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울타리로 심으셨을 때 이쁩니다. 동물들이 다니는 게 싫다고 하셔갖고 15cm 간격으로 지그재그로 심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경우는 굉장히 조밀하게 심어지기 때문에 동물들이 다니긴 힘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보통적으로 저희가 이제 권장하는 건 30cm에 하나씩 두 줄을 좀 많이 권장을 해드려요. 제일 이쁜 모양으로 제일 아름답게 나올 수 있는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병충해에는 굉장히 강한 편이지만 때로는 잎을 가해하는 벌레들이 오기도 해요. 빛이 좋고 환기가 잘 되고 그런 곳이라면 사철나무가 잘 큽니다. 하지만 병충해가 심할 때는 똑같이 병충해가 와요. 그렇기 때문에 환기가 안 되거나 그늘이 지거나 그러면 병충해가 오긴 하는데 그래도 다른 나무에 비해서는 강한 편이고요. 하지만 정원에 심어서 병충해 안 오는 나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중에서 적게 오는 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나무도 병충해는 일반적인 정원수들 비슷하게 옵니다. 나중에는 직접 삽목을 하셔가지고 번식을 하실 수도 있어요. 사철나무가 삽목이 굉장히 잘 돼요. 보통 이렇게 삽목을 번식을 하실 때는 좀 단단히 굳어야 돼요. 너무 이렇게 부드러운 그게 아니라 좀 단단하게 굳었을 때 잎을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 남기셔가지고 삽목을 하시면 돼요. 잎을 완전히 제거하시면 힘들어요. 이런 상록성 나무들은 잎을 조금이라도 남기셔가지고 삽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번식을 하시면 나무들이 이제 내가 울타리를 더 넓힐 수 있는 방법이죠. 사철나무로도 삽목을 연습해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쉽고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삽목이 잘 돼야지 재미가 느껴지니까요.